<clears throat> 오늘도 일 나왔습니다. 아, 6월달이 돼도 뭐 일이 뭐 쉬지 않고 계속 어저께도 일했는데, 아이고, 일 다니다 보면 하여튼 별 하여튼 웃기는 인간들이 많아갖고, 민원인들 보면 좀 이해 안 가는 민원인들, 아, 진상들 많아. 하여튼 아, 공사를 누구를 위해서 이 공사를 하냐고, 누구를 위해서. 공사하는 데마다 이 민원인들 보면 이 개념 없는 민원인들이 있어요. 아니, 누구를 위해서 공사를 해주냐고, 누구를 위해서. 결국에는 여기 다, 어? 다 잘 살게 해주려고 하는 건데, 도로 잘 내주고, 하천 같은 거 잘해주고, 뭐 잘해주는 걸 갖다가 그 잘해주려고 나라 국가에서 세금 써갖고 그 공사를 해주는 거 아니. 근데 그걸 뭐 인근 주민들이 지네들 잘해주려고 이렇게 공사를 해주는데, 그걸 뭘 좀 불편한 상황이 있으면 좀 이렇게 좀 참고 좀 협조를 좀 해야지. 그걸 갖다 뭐 무슨 뭐, 개 막 그냥 뭐 어디 민원이나 걸고 막 그 민원을 걸어도 좀 요구사항 뭐 있으면 좀 말도 안 되는 요구사항 웃겨갖고 요지 아, 완전 진상 중에 진상이요. 야, 혼자 사는 것 같은데 보니까. 아, 지금은 또 여기에서 지금 수로가 계속 저기 연결이, 저기서 수로가 이렇게 쭉 가서 저 박스랑 연결이 돼요. 원동 박스는 저렇게 큰지 뭐 물도, 아이고. 예전에 저기 뭐 예전에 저기서 이제 그 박스를 연결을 한 거예요. 이게 기존의 박스를 여기 뭐 산에 있는 물이랑 저 수로 산에 있는 물, 저쪽에서 이제 또 축구에서 내려오는 물 모두 잡으려고 좀 이제 기존의 박스를 연결을 하는 거지. 연결을. 기존 박스를 연결을 하니까 저렇게 지금 연결을 해서 저거 했죠. 저거 하는데 한참 걸렸어. 저것도 내가 보니까 막 한 달 이상 걸렸어. 저거 박스 저거 연결해서 저 하는 게, 아니 박스 저거 하는 게 시간 많이 걸려요. 저거 뭐 이게 여기 같으면 진짜 어렵지. 일이 어려워. 이거 물을 잡아가면서 해야 돼. 여기 물 엄청 나오잖아. 이거 물 이거 잡아 쪽으로 보내면서 저 박스를 하는 기술이 있어야 된다고. 되게 쉬운 공사가 아니야. 물이랑 접해 있는 거는 항상.
그 박스를 해야 이 수로를 먼저 연결을 하고, 또 박스도 저게 또 날개벽도 해야 된단 말이에요. 양쪽으로. 날개벽 한 다음에 저거를 조인할 거란 말이죠. 철계상으로는 날개벽을 하고 조인한다고 그러는데, 지금 이제 한 달 남았잖아요. 한 달. 거의 이제 뭐 장마철 한 달도 안 남았지. 이제 장마철이 7월 초부터 이제 장마라고 해도 더 일찍 올 수도 있고. 여기 지금 여기서 이제 저기서 이제 수로가 끝났다고. 저기서 끝났는데 저기서 이제 물이 장마철이면 그 물이 어디로 가냐 그런 얘기 하던데, 물 고이면 뭐 넘어서 있지. 여기 기존의 수로로 가게 하겠지. 근데 빨리 안 한다고 뭐 거기 물 고였는데 뭐 모기가 집수정 자리에서 모기가 나와갖고 자기가 약을 뿌렸다고. 하여튼 일하다 보면 별 진상들 다 해서 하여튼. 근데 그 포크레인은 거기 이거 휘말리면 안 돼요. 휘말리면 안 되고. <laughs> 아까 저 양반 또 웃긴 얘기 있어요. 내가 아까 여기다 구덩이 파고 거기에 물이 불 고여서 모기가 생겼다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기요, 산에도 모기 세슈. <laughs> 널린 게 모기지 뭐 시골에. 아, 거기만 모기 있나? 아, 여기 옆에 하천도 있고 뭐 산 모기가 산에 널린 게 모기인데 무슨 뭐 물 있는 데만 모기 있나? 아이, 뭐 모기가 뭐 무슨 물속에서만 사나? 산에도 살고 뭐 다 있지 어디도. 하여튼 포크레인들은 저기 이 민원에 그 밀려들 필요가 없어요. 그냥. 아휴, 또 암이 나오네, 암이. 그냥 뭐라 그러면 몰라요. 그러면 돼. 몰라요. 내가 뭐 일하러 왔지 여기 뭐. 내가 그 뭐 무슨 여기서 내가 민원 책임지면 내가 뭐 무슨 현장 소장이지. 뭐 내가 이런 데 와서 포크레인 저기 삽질이나 하냐고 그렇게 얘기하면 돼. 아, 내가 이 현장 소장은 아니고 삽질하러 와지, 삽질. 예? 그럼 돼. 저 현장 사무실에다 얘기하라고. 전화번호 아냐고 그러면 모른다 그러고. <laughs> 언제 빠지냐 이거. 아유, 이게 잠깐만. 그냥 밀어 넣어버리지 뭐 물 빠질 때까지 기다리고 그래. 그냥 어차피 뭐 내일인가 모레 비 온다는데 뭐 비도 별로 안 잡혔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뭐 이거 물을 막아도 이게 물이 새네. 막 새는 게 뭐 거의 다 새네. 물이 밑으로 막 줄줄줄줄 새네. 이게 막 물도 잘 안 빠져. 물 저거 갖고는 나중에 이제 비 많이 오면 저거 왜 물을 못 잡을까 저걸. 어차피 그리고 저게 날개벽 하려면 날개벽 바닥 기초도 있어야 되고 집수정을 두고 계속 물을 뿜어야 되는데 저게 요쪽을 더 날려. 그래 지금 우측을 저 이렇게 튀어나온 거, 그리고 저 튀어나온 거를 어느 세월에 저거 물 빠지는 거 기다리냐고. 그냥 이거 갖다 그냥 날려버려서 저거 풍암보다 조금 강한 거 같은데 거의 풍암이죠 뭐. 거의 풍암인데 저 풍암을 물에다 그냥 집어넣어 버리는 거지. 그럼 나중에 좀 단단해지겠지. 결국엔 이걸 깨서 저기다 집어넣기로 했어. 아이고 다 깨고 이제 더 메꿔줘야지. 이걸 좀 메꿔주라고 하더라고. 이걸 뭐 작업 때문에 그런 건지 작업 공간 때문에 그런 건지 이게.
아, 이것도 이게 난공사야, 난공사. 이거 뭐 옆에 산 있고, 이것도 쪼이 연결해야 되고, 이게 굉장히 이게 깊은데, 이게. 풍화물 넣으니까 또 빠지진 않네. 물에다 넣어도 안 빠지겠어, 풍화물.